어제 아침 뉴욕 로월 맨하튼의 풀턴 스트리트 지하철역에서는 누군가 62세 미국인 남성을 선로로 밀어 떨어뜨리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국무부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 있는 미 외교관 가족들에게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라는 지속적인 위협이 있다면서 우크라이나를 떠날 것을 명령했습니다. 최대 80만 명 선까지 올라갔던 미 전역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19 확진자가 60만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어제 워싱턴 DC 시내에는 전국에서 수천 명의 시위대가 몰려 강화된 방역수칙에 대해 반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 전역 300여 곳에서 코로나19 팝업 검사소를 운영해온 한 사업체가 엉터리 검사 혐의로 고발돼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해당 업체는 지난 14일 무기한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어제 아침 뉴욕 로월 맨하튼의 풀턴 스트리트 지하철역에서는 누군가 62세 미국인 남성을 선로로 밀어 떨어뜨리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남성은 다행히 심각한 부상을 입진 않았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직 용의자를 파악하지 못했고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 뉴욕 로어 맨하튼 풀턴 스트리트 지하철에서 누군가 62세 미국인 남성을 선로로 밀어뜨려 부상을 입혔습니다. 경찰은 구체적으로 신상이 공개되지 않은 이 남성은 선로에 있는 동안 열차와의 접촉이 있었지만 부상이 심하진 않다고 전했습니다. 이 남성은 뉴욕 프레스비테리안 로어 맨하튼 병원으로 옮겨졌고 부상당한 다리를 치료받았습니다. 해당 남성을 타깃으로 공격이 이루어졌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과 관련해 아직 체포한 사람이 없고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 경찰은 성명을 통해 이런 사건은 용납할 수 없다며 중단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경찰은 지하철 승강장에 서 있을 때 사람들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처럼 느끼게 하고 싶지 않다면서도 모두 플랫폼 가장자리에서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스크린도어 설치와 관련해선 물리적 제약이 있다면서 아주 오래돼 100년이 된 역의 구조는 그것을 수용할 수가 없고 환기나 화재 발생 시 문제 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15일에도 뉴욕 타임스퀘어 지하철에서 흑인 남성이 아시아계 여성을 선로로 밀쳐 살해한 사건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국무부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 있는 미 외교관 가족들에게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라는 지속적인 위협이 있다면서 우크라이나를 떠날 것을 명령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여행하지 말 것을 권고했고 러시아는 여행 금지 국가로 다시 지정했습니다.
어제 국무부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 있는 외교관 가족들에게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라는 지속적인 위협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떠날 것을 명령했습니다. 또 비필수 대사관 직원들의 자발적 출국을 승인했고 우크라이나에 살고 있는 미국인들에게 지금 출국할 것을 고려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무부 고위 인사는 어제 기자들에게 이렇게 밝히면서도 키예프 주재 미 대사관은 운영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티나 캐빈 대리 대사도 현재 대사관에서 활동하고 있다면서도 언제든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무부는 워싱턴은 비상 상황에서 미국 시민을 대피시킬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을 것이라며 미국인들이 가능한 한 빨리 상업 또는 개인 교통수단을 통해 떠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무부는 지난달 우크라이나 주재 미국인 수를 대략 10,000명에서 15,000명 정도로 추정했습니다. 국무부는 러시아 침공 우려로 인해 미국인들이 우크라이나를 여행하지 않도록 권고한 데 이어 이날 러시아를 여행 경보 최고 단계인 4단계 여행 금지 국가로 재지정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서 미국인들이 괴롭힘에 직면할 수 있고 정부가 그들을 도울 제한된 능력을 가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최대 80만 명 선까지 올라갔던 미 전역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19 확진자가 60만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열흘 만에 10만 명 이상이 줄어든 수치로 정점을 넘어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뉴욕타임스는 어제 기준 미국의 7일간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19 확진자를 69만 448명으로 집계했습니다. 2주 전보다 2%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 14일 80만 6,801명으로 정점을 찍은 뒤 열흘 만에 10만 명 이상이 줄었습니다. 확진자 추이를 뒤따라가는 후행 지표인 입원 환자도 줄고 있습니다. 7일간의 하루 평균 입원 환자는 20일 15만 9,433명으로 팬데믹 기간 최고치를 기록한 뒤 23일에는 15만 7,429명으로 감소했습니다. 2주 전보다는 18% 늘어났습니다. 다만 사망자 수는 2주 전보다 39% 증가한 2,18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2월 이후 가장 많은 사망자 수입니다. 오미크론 유행이 한 고비를 넘긴 듯한 징후를 보이면서 희망 섞인 낙관론이 곳곳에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한스 클루게 세계보건기구 유럽 사무소장은 오늘 각 나라가 경계를 풀기엔 너무 이르다면서도 오미크론이 안정화, 정상화될 수 있다는 타당성 있는 희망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도 어제 우리가 희망하는 것은 앞으로 몇 주에서 몇 달 뒤로 접어들며 미국 전역에 걸쳐 감염의 수준이 내가 통제의 영역이라고 부르는 것 아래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악의 시나리오도 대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높은 수준의 전염성 또는 높은 병독성처럼 문제가 되는 특징을 가진 또 다른 변이가 다시 나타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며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워싱턴 DC 시내에서는 전국에서 수천 명의 시위대가 몰렸습니다. 이들은 백신 접종 의무화 등 각종 강화된 방역 수칙에 대해 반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제 워싱턴 시내에는 전국에서 수천만 명의 시위대가 몰려 집회와 행진을 하면서 백신 접종 의무화 등 강화된 방역 수칙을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AP통신은 최근의 코로나19 재확산과 그에 따른 전국적 규제 강화에 대한 미국민의 좌절감과 피로감이 분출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워싱턴 DC에서는 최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감염이 폭증하면서 일주일 전부터 백신 의무화를 실시하고 실내 영업 공간에 들어갈 때 백신 접종 증명을 요구하는 등 규제를 강화해 오고 있습니다. 어제 집회 현장에서 시위대는 코로나19 규제 조치에 반대하는 구호를 외치면서 워싱턴 기념탑에서 링컨 기념관 앞까지 행진했습니다. 이들은 백신 의무화와 백신 패스 실시, 어린이에 대한 백신 접종 등 갖가지 방역 수칙과 규제에 대해 반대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규제를 이겨내자 미국민이 돌아왔다 등 손팻말을 들고 행진했습니다. 여기엔 소방대원과 교사, 구급대원, 백신 반대 시민운동가를 비롯한 많은 관련 단체들이 참가했습니다. 시위 조직자들이 웹사이트에 올린 글에는 우리는 개인의 존엄과 주권을 보존하기 위해 평화롭게 모이기로 했다면서 의학적인 백신 강요와 각종 차별, 강제에 반대하기 위한 것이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연방정부 공무원에 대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 바이든 행정부의 행정명령이 다시 법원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텍사스주 연방법원은 연방 직원단체와 노조 등이 제기한 백신 의무화 집행 정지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21일 AP통신 등에 따르면 이날 텍사스주 연방 남부지방법원 제프리 브라운 판사는 연방직원단체와 노조 등이 제기한 코로나19 백신 의무화 집행정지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앞서 이들 단체는 연방 공무원 및 연방정부와 거래하는 계약업체 직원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의무화 행정명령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법원에 집행정지 신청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임명한 브라운 판사는 대통령은 연방 직원들에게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강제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이 없다며 연방 고용과 관련해 과도한 권한을 행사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날 결정에 따라 연방 공무원에 대한 백신 의무화 조처는 효력이 정지됐습니다. 계약업체 직원에 대해서는 지난달 조지아주 남부 연방지방법원이 전국적으로 일시 중단시킨 결정이 앞서 나왔기 때문에 이날 결정에선 제외됐습니다. 앞서 정부는 당초 이날부터 백신을 맞지 않은 연방 직원을 징계할 수 있다고 예고한 상황이었습니다. 법무부는 즉각 항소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앞서 계약업체 직원을 상대로 한 백신 의무화 명령의 효력을 정지하는 조지아주 연방지법의 결정에 대해서도 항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이 문제와 관련해 우리의 법적 권한을 확신한다며 연방 직원 93%가 백신을 최소 1회 접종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에 감염돼 입원한 소아청소년의 절반 가까이에서 신경학적 질환 증상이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입원 환자의 14%가량은 회복 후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을 겪었습니다. 어제 과학 전문 사이언스 데일리에 따르면 미 피츠버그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은 코로나19 양성으로 추정되는 소아청소년 입원 환자 중 약 44%에서 신경학적 증상이 발생했고 이런 환자들은 해당 증상을 경험하지 않은 또래 환자들에 비해 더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30개국의 소아 중환자실에 입원한 1,493명을 대상으로 분석했는데 전체 환자 가운데 약 86%에 해당하는 1,278명이 코로나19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입원 중인 1,493명 중 43.6%에 해당하는 652명에서 신경학적 질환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들 가운데 215명, 14%는 회복 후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으로 진행됐습니다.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은 다양한 기관의 염증을 포함하는 희귀질환으로 일반적으로 코로나19 감염 후 2주에서 6주에 발생합니다. 소아청소년 코로나19 환자들에게서 가장 흔하게 발생한 신경계 증상은 두통과 급성 뇌병변 및 발작이었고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 환자의 경우 두통, 급성 뇌병변 및 현기증이 가장 자주 나타났습니다. 이 대학 에리카 핑크 교수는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다양한 방식으로 소아 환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며 급성 질환을 일으키거나 바이러스가 제거된 후에도 몇 주 동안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이라는 염증 반응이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 전역 300여 곳에서 코로나19 팝업 검사소를 운영해온 한 사업체가 엉터리 검사 혐의로 고발돼 조사가 진행 중인데요. 이 업체를 대상으로 여러 건의 소송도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해당 업체는 지난 14일 무기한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교외 롤링 메도우즈에 기반을 둔 코로나19 검사업체 Center for COVID Control CCC가 지난 21일 홈페이지에 22일 다시 문을 열 예정이던 검사소를 별도 공지가 있을 때까지 무기한 폐쇄한다고 알렸습니다. 시카고 언론과 NBC 방송 등에 따르면 이 업체는 엉터리 검사 서비스에 대한 연방 당국과 여러 주정부의 사법기관의 조사가 본격화한 지난 14일 검사를 일시 중단했습니다. NBC 방송은 이 업체가 지난해 설립돼 시카고를 비롯한 미국 전역에 300개가 넘는 팝업 검사소를 운영하고 최소 40만 건의 검사를 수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업체가 연방정부에 청구한 비용은 1억 2,400만 달러 이상으로 코로나19 검사, 치료 등과 관련해 연방보건부에 비용을 청구한 4만 8천여 의료사업체 가운데 13번째 큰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미네소타주 키스 앨리슨 검찰총장은 지난 19일 CCC는 다수의 검사자에게 결과를 주지 못했고 조작되거나 부정확한 결과를 전달하기도 했다며 CCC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업체를 상대로 한 다수의 민사소송이 제기됐지만 주정부 차원에서 소송을 제기한 건 미네소타주가 처음입니다. CCC 전 직원 마이클 핀토와 티나 모레일 등은 하루 8천에서 수만 개의 샘플이 밀려 들어오는데 실험실에는 냉장고가 고작 2대뿐이라며 대형 쓰레기 봉투에 담겨 실온에 방치된 샘플이 부지기수였다고 증언했고 제때 처리되지 못한 것은 그대로 폐기 처분돼 결과를 조작해 제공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물가 상승의 가속화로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4차례 이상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기준금리를 5번 인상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어제 CNBC 보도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의 데이빗 이코노미스트는 전날 투자 노트를 통해 오미크론 확산이 물가 상승을 악화시키고 있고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3월, 6월, 9월, 12월 4차례 인상을 예상한다면서 인플레이션 상황이 바뀔 때까지 회의 때마다 긴축 조치를 취할 위험이 있다고 본다고 관측했습니다. 이는 오는 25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나온 전망입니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는 이번 회의를 시작으로 총 8회 열리는데 그는 5월 인상 가능성을 제시하며 올해 4차례 이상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데이터에 따르면 3월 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은 95%, 올해 4차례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은 85%에 달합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 금리 인상 가능성도 60% 가까이 이동했습니다. 일부 시장 참가자들은 이번 FOMC에서 채권 매입이 중단될 수 있다고 추측했지만 골드만삭스는 가능성을 낮게 봤습니다. 그러면서 양적 긴축이 7월에 시작할 것으로 예상했고 월 1,000억 달러씩 자산 매각이 이뤄지며 총 2년에서 2년 반 동안 진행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은 지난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임금 상승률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결국 서민들의 지갑은 더 얇아졌다는 지적입니다. 20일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임금 상승률은 마이너스 2.4%입니다. 지난달 민간 부문의 시간당 임금이 전년 같은 달보다 4.7% 올랐지만 물가가 7% 상승함에 따라 임금 인상분을 상쇄한 결과입니다. 물가를 감안한 임금 상승률은 미국이 코로나19 비상사태를 선포한 2020년 3월부터 줄곧 플러스를 기록했고 그해 4월에는 이 비율이 7.8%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경기 회복과 맞물린 큰 폭의 물가 상승이 복병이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사태 선포 1년 후인 지난해 3월에 전년 동월 대비 물가 상승률은 연방준비제도의 관리 목표인 2%를 처음으로 넘어선 2.6%를 기록했습니다. 또 지난해 4월 4%대, 6월 5%대, 10월 6%대를 돌파한 뒤 12월에는 7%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물론 전염병 대유행에 따른 인력난이 가중되면서 명목 임금도 이전보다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가팔라지는 물가를 따라잡지 못한 겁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3월까지는 물가를 반영한 임금 상승률이 플러스였지만 4월부터는 마이너스로 돌아서 연말까지 흐름이 계속됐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할 것으로 예상할 경우 1970년대 말과 1980년대 초에 본 것처럼 고물가와 높은 임금 상승이 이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 상황이 생긴다는 증거를 보지 못했다면서도 추이를 지켜보겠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1일부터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의 신청 접수가 다시 시작됐는데요. 뉴욕주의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가 종료된 지 일주일여 만에 수천 명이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을 신청했습니다. 23일 고담이스트 등에 따르면 지난 15일 뉴욕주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가 종료된 후 4일간 주 빈곤 가정 장애지원국에 접수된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 신청 건수는 2,000건에 달했습니다. 빈곤가정 장애지원국은 자금이 부족하더라도 긴급 렌트 지원 신청을 받아야 한다는 법원의 판결 이후 지난 11일부터 신청서를 다시 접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청 포털이 다시 열린 후 19일까지 접수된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의 신청 건수는 9,000건에 달했습니다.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가 종료됐기 때문에 렌트를 내지 못하면 집주인이 퇴거를 요청할 수 있지만 세입자가 긴급 렌트 지원 프로그램을 신청했다면 요청이 승인되는 기간까지는 퇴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현재 자금이 고갈된 상태이긴 하지만 신청서를 제출한 것만으로도 보류 상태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집주인들도 당장 퇴거 시 세입자가 체납한 렌트를 받을 가능성이 더 줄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편 뉴욕주는 긴급 렌트 지원 자금이 절실하다며 연방정부에 추가 자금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백악관은 스템 분야 유학생과 전문가들이 미국에 장기 거주하면서 취업할 수 있도록 하는 일련의 비자 규정 개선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선안에 따르면 연방정부는 유학생 교환 방문 프로그램에서 스템 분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학위 종류를 22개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스템 분야 학위를 취득한 유학생 대상을 대폭 늘리고 이들이 OPT 프로그램을 통해 졸업 후 3년까지 미국 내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폭스뉴스가 지난 16일에서 19일 여론조사 기관과 함께 유권자 1,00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제시한 8개 항목의 질문 중 미사일 발사 시험을 하는 북한이란 항목에서 응답자의 68%가 우려한다고 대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상황이란 항목에서는 우려 응답률이 62%였습니다. 국경지대 병력 증강으로 제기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가 미국의 외교 정책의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떠올랐지만 미국 국민은 북한을 더 큰 위협으로 인식한다는 뜻으로도 여겨집니다.
북한보다 우려 응답률이 높았던 것은 인플레이션이 85%, 높은 범죄율 81%, 정치적 분열 78% 등 8개 항목 중 3개였습니다. 1970년대 미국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의 누명을 쓰고 약 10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한 한인 이민자의 사연을 담은 영화가 미국 선댄스 영화제에서 상영됩니다. 줄리하와 유진이가 공동감독으로 나서 제작한 영화 이철수에게 자유를은 고 이철수 씨가 1973년 샌프란시스코의 차이나타운에서 발생한 갱단 살인사건에 살인 누명을 쓰고 복역하던 중 그의 석방을 촉구하는 사회운동이 일어나 약 10년 만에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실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공동 연출을 맡은 줄리아 씨는 자신이 만든 영화가 이철수 씨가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주고 진실을 공유하는 창구가 됐으면 한다고 희망했습니다. 뉴욕주 주류국은 영화관 좌석에서도 맥주와 와인 구매를 허용하는 안을 만장일치로 승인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영화 상영 전에만 주류 판매가 가능했지만 이제는 극장 좌석에 앉아서도 술을 마실 수 있게 됐습니다. 주류 라이선스를 보유한 영화관에 한정되고 라이선스가 없으면 추가로 주류국에 신청해야 합니다. 한편 뉴욕주 정부가 코로나19 초기 한시적으로 허용했던 주류 to go 서비스를 영구적으로 허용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이르면 4월부터 뉴욕주 식당과 바 등 요식업소들이 술을 포장 판매하거나 배달하는 것이 다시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42도, 섭씨 6도, 밤 최저 기온은 20도, 섭씨 영하 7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도 화창하지만 기온이 떨어져 춥겠습니다. 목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